작업 잘 끝났습니다. 일단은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음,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또 체크를 하고 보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분명히 확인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의 착오였나 봐요. 예, 저의 실수고요. 저의 잘못입니다. 일단은 처리됐고요. 그 다음 릴링감 좋고요. 그 다음 낚시 갔다 오셔서 어, 낚시 갔다 오셔서 요 안에 물 고임 현상은 확인하셨잖아요. 그게 뭐 조금을 사용했건 많이 사용했건 물이 조금은 들어가거든요. 그게 이렇게 흘렀나 뭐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들어가 있었어요. 그런 경우가 있으니 그 점 꼭 체크해 주시고요. 클러치 누르시고 좌우로 움직여서 유격을 잡으시고요. 여기서 살짝만 그래서 살짝 움직이게 세팅을 하시고요. 클러치 좋습니다. 노브는 안 건드렸구나. 릴링감 좋습니다. 그리고 혹시 몰라서 그 보이는 오염만 처리를 했고요. 그 다음 구리스 도퍼는 다시 열었으니까 다시 조금 했어요. 그래서 쓰는 데 전혀 문제 없고요. 그 뭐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네, 끝입니다. 잘 사용하십시오.